아, 패키지도 멋있어요.
네.
진짜 눈 감고 맡아도 아이리시입니다. 맛은 있어요.
네, 맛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아이리시 위스키를 하나 준비했어요. 저희가. <laughs> 네, 아이리시를 저희가 진짜 많이 마시고 있는데 여행 기술님 좋아해서 <laughs> 오늘 준비한 거는 뭐죠?
이제 익숙하시죠? <laughs> 퍼컬란 18년입니다.
네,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네.
퍼컬렌, 퍼컬란, 이렇게.
네, 아마 현지 발음은 조금, 예.
네, 근데 뭐 일반적으로는 퍼컬렌이라고 부르는 게 조금 일반적인 것 같고, 일단 18년 숙성인데 가격이 괜찮잖아요, 그렇죠?
가격이, 그쵸. CU에서 뭐 이것저것 할인 받아서 그때 13만 원 중반에 샀었죠.
네, 그러니까요. 근데 온누리가 되는 CU라서 그랬고, 만약에 안 되면 한 15만 원 정도?
예. 예. 15만 원 정도.
그래도 18년 숙성인데, 네, 아이리시 위스키 18년 숙성, 도수가 43도짜리, cask는 EX 버번 배럴.
아, 그쵸. 맞습니다.
근데 뭐 15만 원, 10만 원 중반대라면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럼 한번 오픈해서 살펴볼까요? 아, 패키지도 멋있어요.
네, 고급지죠?
예, 10만 원대인데, 예, 고급집니다.
네.
<laughs> 저희가 이미 조금 마셨는데, 먼저 이 퍼컬렌 같은 경우는 증류소 이름이 파월스캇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파월스코트? 파월스코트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증류소의 마스터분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네, 노엘 스윈이라고 뭐 아이리시에서 뭐 30년 정도 이상의 경력을 갖고 있고 아일랜드에 다 2명 있는 그런, 네네, 엄청난 분이 뭐 만들었다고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고.
노엘 스위니라고, 네, master distiller 중 한 명이라고. <laughs> 중요한 건 맛있느냐 아니냐죠.
<laughs> 네, 그리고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은 또 이제 틸링에서 근무를 하셨고 클로나킬티에서도 근무를 하신 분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거를 가지고 있어요.
네.
이 틸링하고, 이거는 제가 아일랜드 여행 갔다가 만난 지인이 친해져서 한국 놀러 왔을 때 하나 가져다 줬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나중에 소개를 해드릴 텐데, 아무튼 이 두 개의 증류소에서 근무를 했던 사람이 이 퍼컬렌으로 입사를 해서 지금 위스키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리시 친구가 이 제품도 가져다 줬는데요. 드럼 샴보라고 하는데 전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 제품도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laughs>
그러면 퍼컬렌 18년을 한번 마셔볼게요.
드셔보시죠. 네.
멋있어요. 일단 구색은 다 갖췄습니다.
음. 아, 그쵸.
그렇죠? 네, 따라 볼까요? 일단 컬러는 뭐 내추럴 컬러는 아닌 것 같지만 first fill bourbon cask, 근데 약간 붉은 빛이 띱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 봤을 때는 이게 sherry finish가 아닐까 조금 생각을 했지만 설명에 나와 있기로는 버번 배럴.
아, 버번 cask. 네.
향은 뭐 일단 아이리시가 엄청 느껴지죠.
네, 이건 진짜 눈 감고 맡아도 아이리시입니다.
약간 달짝지근한 향이.
근데 이 아이리시 위스키의 향, 그 특유의 향을 하나로 정하지 못하겠어요.
그쵸. 뭔가 약간 솜사탕 같다고 해야 될까.
네, 달콤한데 약간 불량식품 맛 같은?
달짝지근한. 예. 과실향의 또 단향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근데 뭐 이런 향이 나는 과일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사탕의 달달한 향에 더 가깝지 않나?
음, 약간,
아무튼 약간 가공이 된 과일 느낌의 아이스크림 향이라든지 뭐 사탕 향, 솜사탕 한번 마셔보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맛은 있어요.
네, 맛있어요?
네. 카라멜 느낌이 향에선 없었는데 맛에선 좀 잘 느껴지고 달콤한데 다른 아이리시 리마바디 같은 것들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느낌?
맞아요. 조금 더 둥글둥글해지고, 네.
네네.
목 넘김도 훨씬 좋고요.
끝에는 약간 떫은 느낌도 있는데 와인 종류의 cask가 전혀 사용되지 않았는데 그런 와인 cask 같은 떫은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확실히. 약간 스파이시하긴 해요.
네, 그 향신료 느낌이 조금 있는데 마늘 같기도 하고요.
예.
살짝 스파이시한 느낌이 있습니다.
18년인 만큼 피니시는 꽤 긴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아이리시 특유의 캐릭터가 다른 아이리시 위스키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 느낌?
맞아요.
그래서 마냥 가볍게 먹지 않아도 되는 아이리시 위스키.
어느 정도 즐길 수 있는 아이리시 위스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13만 원에서 15만 원에 이거라면은 뭐 무조건이죠.
네, 네. 우리가 13만 원에서 15만 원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위스키가 뭐가 있을까요? 15만 원을 기준으로 하면
아, 라가블린 16년.
라가블린 16년 요즘 한 13만 8천 원 이렇게 하죠.
그쵸.
저는 라가블린 16년, 알라키 15년, 타케츠루, 요이치.
저는 타케츠루보다는 얘가 그래도 18년이 보다 보니 아무래도 조금 더 피니시나 완성도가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전 이상하게 이 ex bourbon barrel인데 약간 그런 와인 노트가 느껴져요. 그 과실 느낌이.
과실향이 확실히 있어요.
네네.
이게 아무래도 어떤 cask를 쓰던 좀 고숙성이 되다 보면은 약간 과실향들이 좀 올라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좀 알게 된 건데 이 퍼컬렌이 2018년도에 아마 첫 증류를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18년 숙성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퍼컬렌에서 증류한 원액으로 만든 건 아닌 것 같고 다른 증류소에서 증류한 원액을 갖고 어떻게 뭔가 후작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충 만들지는 않았을 것 같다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이 생겼던 그런 위스키이기도 합니다.
엄선해서 나온 첫 작품이란 뜻이겠군요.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여행 기술님 덕분에 궁금했던 아이리시 위스키를 오늘도 하나 더 마셔보게 됐고요. 이제 가격을 저렴하게 구매한다면 저도 10만원 중반 정도에서는 괜찮게 편하게 마셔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평소에 이 제품 맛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